이번 경연을 펼칠 주인공 확인하시죠. 이번에는 김용빈 씨입니다.
아, 아.
와, 항상. 인기, 인기 엄청 많아. 엄마들이 너무 좋아해.
김용빈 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눈웃음. 아, 귀여워. 나
아,
곱다, 고와. 오늘도 예쁘시다. 남녀 출연자 통틀어서 제일 이쁜 거 제일 이쁘다.
더 이뻐졌어.
어머 어머 어머. 오늘 아주 미소가.
현역 이십이 년 차 탄탄한 내공의 현역 최고참 단단한 중저음으로 준결승 일 차전에서는 공동 이 위에 오르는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온라인 투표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압도적 일 위네, 압도적.
자, 이십이 년 차 트롯 경력자에게는 이 정통 트롯 대전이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네. 저의 진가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아닌가 싶어서 잘할 수 있는 곡을 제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김용빈 씨가 부를 노래는 무려 구십여 년 전에 천구백삼십사 년에 발표된 노래.
와.
일제강점기에 고향을 떠나 떠도는 신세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낸 곡으로
일제강점기.
경규 형 네 살 때.
어, 네 살 때 오빠.
고복수의 타향살이입니다.
아. 아.
이 어려운 곡.
고향 떠난 십여 년의 청춘만 늙고 애수에 찬 이 노래는 일제에 항거해 해외로 망명한 우리 겨레가 고향을 그리며 부르던 타향살이 고복수 씨의 등장입니다.
어마어마한 노래지.
발표된 노래.
노래가 사 절까지 있어.
예, 자기가 아는 백오십 곡 중에 이 노래를 골랐습니다. 선곡에 후회는 없습니까?
네, 후회 없습니다.
좋아.
전통 트로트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또 어, 요즘은 또 전통 트로트를 많이 안 부르잖아요.
네.
그래서 지키고 싶은 마음이 저는 있어요. 네.
아, 예.
좋아, 좋아.
용빈 화이팅!
화이팅!
어.
이 아코디언.
이거 진짜 정통 같다.
느낌이.
타향살이 몇 해던가 손꼽아 헤어보니 고향 떠난 십여 년을 청춘만 늙고 부평 같은 내 신세가 혼자도 기막혀서 창문 열고 바라보니 하늘은 저쪽 고향 앞에 버드나무 올봄도 푸르련만 버들피리 꺾어 불던 그때는 옛날 타향이라 정이 들면 내 고향 되는 것을 가도 그만 와도 그만 언제나 타향. 가도 그만 와도 그만 언제나 타향. 고향 떠난 십여 년에 청춘만 늙어 청춘만 늙어.
진짜 잘했어.
어이, 잘했다. 잘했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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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품 트롯.
아, 좋아. 어, 좋아.
이게 정통이구나.
잘할 줄 알았어.
아, 이거는 용빈이 라운드다.
진짜.
진짜로.
진짜.
김용빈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자, 이제 김용빈 씨에 대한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잘했어, 잘했어.
노래가 왜 차이가 나지? 공동 일 위에서 예,
다르죠? 클래스가.
과연 과연 김용빈 씨는 일 위 자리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야, 세다, 세다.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운명이 결정됩니다. 카운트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투표를 마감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젊은 시절에 유일하게 멀리 창밖을 보면서 부르셨던 가요가 이 타향살이란 곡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제 월남을 하셔서 이북이 고향이시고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이 노래를 들었던 기억이 떠올랐고요. 사실 멜로디가 단순하고 마디수가 여덟 마디밖에 안 되는 노래를 계속 반복을 하거든요. 이 단순한 노래에서 무엇을 보여줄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김용빈 씨가 가진 그 장점이 이 소리를 강하게 냈다가 흙으로 빨아들였다가 이 강약 조절로만 사람을 빨아들이는 매력이 있어요.
맞아.
그래서 김용빈 씨가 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잠깐 작아질 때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용빈 씨 쪽으로 이렇게 다가가는 듯한 그런 매력을 가진 가창을 가지고 있어서
올봄도 푸르련만 버들 피리 꺾어 불던 그때는 옛날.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
이 단순할 수 있는 노래를 사 절까지 부름에도 하나도 단순하지 않게 들리게 만들었다. 그리고 노래가 들으면서 정말 고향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가사 전달까지 흡입력을 제대로 보여주신 것 같아서 높게 평가드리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네.
아 사 절까지 불렀어요?
사 절이.
어. 근데 뭐 노래를 이제 얼굴로 노래를 해요.
사 절까지 했습니다.
예?
우아하게.
마치 그 예, 타향살이란 그 느낌 자체를 얼굴로 표현을 해주니까 보고 있으니까 푹 빨려 들어가지고 사 절까지 다 한 줄도 몰랐어요.
아.
내가 알았으면 못하겠죠.
<laughs> 너무 길어지니까.
너무 길어지니까.
예, 예, 예.
훌륭한 청년이에요.
장윤정 마스터.
아, 이 노래 제가 네.
어.
아, 그렇습니까? 장윤정 마스터 추천곡이군요.
네, 네, 추천을 했는데 용빈이하고 내가 통한 것 같다. 너무 기분 좋다. 일단은 트롯이라는 장르가 뭐, 뭐 정의 내리기도 참 어렵지만 반드시 계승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장르라고 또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불리어져야 생명력이 계속해서 살아있는 노래가 되는 건데 일단은 역시예요. 그러니까 현역 최고참이니까 이 노래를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역시나 너무 잘하시고 이 노래가 우리가 잘 모르는 시대와 잘 모르는 가사임에도 불구하고 점층적으로 감정을 전달하는데 힘을 싣더라고요. 그래서
정이 들면 내 고향 되는 것을 가도 그만
그때의 시대를 가늠할 수 있을 정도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을 해준 것 같아서 아 모르겠어요. 난 용빈이가 좋아요. <laughs> 너무 잘했어.
너무 잘해. 노래를 너무 잘해.
자기가 생각한 거 다 하죠.
이제 한 계단만 더 올라가면 일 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통 트롯 대전 김용빈 씨의 준결승 이 차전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타향살이 마스터분들 몇 점이나 주셨을까요?
노래를 잘하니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사백육십일 도 공동 이 위
천록담 뺄 것 같아요.
현재 일 위는 천사백육십일 점의 천록담입니다. 과연 김용빈 씨가 그 기록을 깰지 아니면, 아니면 뒤로 물러나게 될 것인지.
깰 것 같아. 어, 어떡해.
천록담의 기록을 깰 것인지 아주 중요한 점수입니다. 에이, 보여주세요.
와!
어! 어! 천사백육십일.
어! 똑같아, 똑같아.
동점, 동점.
동점. 동점이야?
동점이야.
야, 천록담과 동점.
대박.
천록담 씨와 똑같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우와. 이렇게 이렇게 돼?
우와, 동점이야, 동점.
천록담 씨와 똑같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동점, 동점.
대박.
네.
해발 천사백육십일 미터. 아, 천록담.
청록담에 올라가기 힘들거든요.
네.
청록담에 올라갔네.
그러게요. 예. 어, 워낙 높은 점수를 천록담 씨가 받았기 때문에 그 기록을 깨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일단 동점입니다.
대박. 와, 대박.
천록담과 김용빈의 우열은 국민대표단의 점수로 이제 갈리겠습니다.
그렇네.
잠시 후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해, 대단해.
자, 김용빈 씨에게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십 년 늙은 것 같아. 십 년 늙은 것 같아, 진짜.